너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라 라는 말씀으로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오며, 바로 속사람을 강건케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겉사람과 그리고 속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을 따라가는, 세상을 따라가는 겉사람이 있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 안에 이제 생명이 들어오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영이 들어온, 바로 이제는 이 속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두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부터 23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내 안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어떤 우리 안에 이 두 가지 법이 존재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따라가고 싶은 이 법과 내 속사람과 그리고 이 죄의 법으로 계속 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지 못하게 하는 어떤 이 죄의 법이 내 안에서 계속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겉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 이 육신을 보면서 나는 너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다, 정말 이 죽을 몸이로다, 이 지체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감사하리로다. 내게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정당성과 파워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이 겉사람으로 하게 되면 쉽게 지치고 일하기 싫어하고 좀 하다가 막 지쳐버리고 힘들어버립니다. 그런데요, 너무나도 안타깝고 힘든 것은 뭐냐면 겉사람으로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 말씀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겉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요? 혈과 육으로, 겉사람으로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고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속사람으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싸움에서 어떻게 우리가 싸울 수 있느냐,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그것은요, 바로 이 성령의 능력으로 끊어내는 것입니다. 지금 뭔가를 다 끝낸 후에 하겠다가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을 채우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을 의지하고 이 겉사람을 밀어내는 거예요. 굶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것을 채우는 거예요. 비록 내가 지금 무너졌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10번 싸워서 9번 졌다 할지라도 한번 이겨보고 한번 다시 내가 십자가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담대함으로 내가 다시 예수님께 나아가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힘을 얻기 위해서 담대하게 사단은 죄로 정죄로 죄책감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막고 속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고 나아가고 십자가를 다시금 붙잡고 또 일어서서 이 모든 겉사람의 이 속임과 이것들을 끊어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또 선포하고 호흡기도로 다 이 거짓과 속임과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분노와 이 힘든 것들을 다 뽑아내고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는 이거를 밀어내고 승리하는 그런 삶을 주님께서 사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속사람으로 하면 기쁘고 자유가 있고 또 시도하고 싶고 도전하고 싶고 하나님의 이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고 싶고 바로 이것이 양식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기쁨이 여러분 안에 있고 이렇게 살아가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